안녕하세요. 무주땅마니입니다. 오늘은 무주군 적상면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총 두 필지로 삼천사백사십오 제곱미터입니다. 토지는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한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. 두 필지의 토지는 지목이 답으로 농림지역입니다. 토지 앞으로는 천이 흐르고 주변 마을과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입니다. 토지는 평지 및 부정형 토지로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, 농업진흥구역, 가축사육제한구역입니다. 토지는 무주 아이씨 및 덕유산 아이씨까지 각각 십사 분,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또한 삼 분 거리에 초등학교, 농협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습니다. 무주군 행정구역상 중심지에 위치한 토지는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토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토지는 진출입로가 두 곳입니다. 현재 토지의 이용 상황은 포도밭으로 이용 중입니다. 포도나무는 샤인머스캣으로 현재 많은 소득을 창출하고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
면적의 대부분은 포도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그중 일부 면적은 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출입로를 통해 이동해 보겠습니다. 반대편 출입구로 현재는 주출입구로 사용 중입니다. 포도 수확 후 반출하는 작업공간 및 쉼터로 이용하는 공간입니다. 비닐하우스 및 포도나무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. 토지 소유주의 정성이 잘 느껴집니다. 구간마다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어 급수의 편의성이 보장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된 포도밭입니다. 포도나무까지의 전정 및 집게 고정이 잘 된 관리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필지 토지의 총 매매예정 가격은 포도 수확 전과 후로 금액이 다릅니다. 포도 수확 전 매매예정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수확 후 매매예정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